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한 주일의 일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쉼과 회복을 주신 주님께서 이번 한 주일 우리의 삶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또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힘내고 또 기쁨과 행복 가운데 거하시는 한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일 동안 홍해를 건너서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5주를 출애굽 사건을 살펴보았고 드디어 이번 주에 정말 이렇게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 장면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출애굽의 장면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극적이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무력한 히브리인들이 애굽이라는 초대강국의 노예로 살아갈 때 스스로의 힘으로는 단 한 발짝도 나올 수 없는 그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손과 팔로 그들을 구출해내셨고 그 여정은 마치 십자가를 통한 우리의 구원과도 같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은 단지 옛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의 구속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죄의 권세에 묶여있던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자유함을 얻었듯 이스라엘도 오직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 구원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눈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은 유월절 밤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피로 덧입지 않은 모든 집에는 처음 난 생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바로의 왕궁에서부터 여종의 집, 가축에 이르기까지 예외가 없이 모든 난 것에 이 처음 것들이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신분과 권력은 무용지물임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에게도 강력한 복음의 그림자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에게나 임하지만 단 하나의 예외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어린 양의 피 아래에 있는 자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덧입은 자들만은 구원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손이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애굽을 강타하자 그제서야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런 가운데 그가 한 말은 매우 뜻밖의 말입니다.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자신을 신처럼 여기던 애굽의 왕이 이제는 히브리인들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얼핏 보면 회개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의 능력 앞에 패배한 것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한 것이 아니라 더 이상의 심판을 피하려는 그런 마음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따르고 있는가? 아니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순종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떠나라는 이 바로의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떠나기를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빈손으로 애굽을 떠나도록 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애굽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은, 금, 의복을 주었고 이는 노예 생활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자 광야 여정에 필요한 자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공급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단지 군출하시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여정에 필요한 것까지도 준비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후 빈손으로 보내시지 않으십니다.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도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은혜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의 핵심은 단순히 노예 상태에서 해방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구원받은 유일한 이유는 어린 양의 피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명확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나의 배경, 나의 노력, 나의 지식으로는 절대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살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바로처럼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진정한 회개 없이 상황만 모면하려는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순종하는 척이 아니라 마음과 삶 전체가 드려지는 전인격적인 순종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위한 준비를 결코 게을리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하셨듯이 지금 우리의 삶 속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지 못할 뿐 하나님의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은 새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결혼식을 올린 우리 박민경 집사님의 아들 우리 김성훈 군과 며느리 박채령 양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많은 비로 인하여 피해 없이 우리 모든 성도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항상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준비하고 계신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런 우리 하나님이 계심에도 때로는 바로와 같이 하나님을 시험하기도 하고 부정하기도 하고 원망하며 살아갈 때도 많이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주어진 삶이 다하는 날까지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으로 말미암아 늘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가득한 신앙생활 되게 하셔서 나의 삶을 통해 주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롭게 가정을 이뤄 출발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 우리 김성훈 군과 박채령 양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앞날에 하나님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 서로를 더욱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기쁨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며 양가 부모에게 효를 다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젊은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가정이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서로를 더욱 아낄 수 있는 마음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신앙이 회복되고 믿음이 자라나 하나님 앞과 또 부모님 앞과 또 모든 이들 앞에 더욱 사랑스러운 가정으로 그들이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비가 많이 올 것으로 예보되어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건강하게 인도하시며 또 몸과 마음 가운데 불편한 성도들에게 회복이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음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